이 AI 혁명 12년이 아마 인류가 가장 찬란했던 과학사의 100년보다 더 작게 평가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서울대학교 문병로 교수입니다. 오늘은 계산의 패러다임 전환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AI 혁명이라고 말할 수 있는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2012년을 기점으로 엄청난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생성 쪽에 초점을 맞춘 산출물들이 있고요. 최적화 쪽에 초점을 맞춘 산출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성과 최적화가 완전하게 분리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야에 약간씩 다리를 걸치고 있는 그런 주제들도 있습니다. AI의 연구 학파들이 여러 가지 이제 분류가 가능한데 기호주의와 연결주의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1956년 다트머스 워크샵에서 4명의 유명한 천재들이 주관을 해가지고 두 달간 사람들을 규합해서 이제 개최한 워크샵에서 인공지능이라는 용어가 처음 등장했습니다. 기호주의라는 것은 규칙과 논리 중심으로 AI에 접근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인간의 사고로부터 접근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1년 뒤에 프랭크 로젠블랏이 퍼셉트론을 제안합니다. 이건 이제 인공신경망의 아주 초기의 형태죠. 배아 같은 건데, 이게 이제 뉴런의 연결과 데이터로부터 문제를 풀겠다는 접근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두 접근 방식이 경쟁적으로 비슷한 시기에 시작을 했습니다. 초반 30년은 기호주의의 전성기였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그 기호주의의 대표적인 연구자 중에 한 사람인 마빈 민스키가 퍼셉트론은 exclusive OR 같은 단순한 게이트도 계산 못한다. 퍼셉트론이라는 책에서 이걸 이제 증명을 했습니다. 그러던 연결주의가 1980년대에 제프리 힌턴과 한 두어 명의 공저자들이 역전파 알고리즘의 개량 버전을 내놓으면서 다시 한번 부활을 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많은 overclaim들이 난무했죠. 10년 정도만 지나면 거의 사람의 사고 수준의 그런 인공신경망이 탄생할 거다. 이런 기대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한 일은 많지만은 원래 기대했던 거에 너무 못 미치죠. 또 긴 암흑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2012년에 제프리 힌턴 교수가 RXNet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이미지넷이라는 화상인식 대회에서 충격적인 수준의 품질로 우승을 합니다. 이제 이게 연결주의의 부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혁명의 원년이 2012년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15년에 레즈넷이라는 인공신경망의 버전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안되고요. 2016년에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이 세계 최고의 기사인 이세돌을 이겼죠. 여기가 이제 인공지능의 1차 혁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1차 혁명을 이끈 제프리 힌턴 교수가 이제 2018년에 튜링상을 받거든요. 당시의 나이가 64세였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제 뭐 거의 정년퇴임에 가까운 나이였거든요. 그 해 말에 조그마한 DNN이라는 회사를 하나 설립을 해가지고 회사가 시작도 안 한 상태에서 경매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바이두, 딥마인드 4개의 회사가 이제 입찰을 했습니다. 결국은 구글이 차지하게 됩니다. 이제 이 제프리 힌턴으로부터 촉발된 인공지능 1차 혁명 한 5년 정도가 지나니까 구글 브레인에서 논문을 발표를 합니다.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한 주제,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Transformer Attention. 챗GPT의 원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해 말에 딥마인드에서 알파폴드 2를 발표합니다. 그 천년의 도전이라던 단백질 3차원 구조를 거의 정복하다시피 해버린 아주 인상적인 산출물이죠. 그리고 2021년에 구글의 람다가 나오고요. 2022년 말에 챗GPT가 서비스를 시작하죠. 2023년과 2024년에 구글에서 바드와 제미나이를 연속으로 내놓습니다. 근데 이 2차 AI 혁명의 전반을 아우르는 공통 기반 기술이 이 Transformer Attention입니다. 그래서 이 제목으로 제가 제시한 계산의 패러다임 전환, 이 Transformer Attention으로 인해서 나온 겁니다. 우리 인류의 과학사에서 19세기 후반부터 20세기 후반까지가 가장 찬란한 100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2012년부터 시작된 이 AI 혁명 12년이 아마 인류가 가장 찬란했던 과학사의 100년보다 더 작게 평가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버넌 마운트 캐슬이라는 교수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대뇌 피질의 모든 부분은 거의 동일한 원리로 작동한다. 그걸 더 나아가서 시각, 촉각, 언어, 우리들의 고차원적인 사고가 모두 같은 원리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대뇌 피질 중에서 어떤 부분의 메커니즘을 이해한다면 대뇌 피질 전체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저도 여기 100% 동의를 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고등사고, 위치감각 이런 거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상대적 관계를 반영하는 겁니다. 대상물들 간의 상대적 관계, 개념들 간의 상대적 관계 이런 것들. 근데 이제 이 관계가 추상적이면 은유의 단계로 접어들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은유적이라 하는 게 사실은 추상화가 좀 깊게 진행되면 이게 사실 은유적인 관계를 가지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 생각의 시작은 위치 감각입니다. 그것도 상대적인 위치 감각. 그럼 우리의 고등사고라는 것은 위치 감각이 추상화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할 핵심 주제인 Transformer Attention, 그게 올라가는 기술적 플랫폼이 신경망이거든요. 인공신경망, neural net이라 그러죠. 이 신경망의 기본적인 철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생각, 그다음에 우리가 보는 것, 인식하는 건 다 그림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 뇌 속에서 이게 가공된 결과거든요. 우리 뇌가 왜곡시킨 주관적인 결과물입니다. 이게 공간 변환된 결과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추상화된 결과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이제 닥스훈트 그림이 있으면은 행렬을 곱하면 이렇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이미지가 있죠. 여기 뒤에서 빛을 비추면 이런 그림자가 생깁니다. 그럼 이 그림자는 3차원으로 서 있는 사람의 2차원 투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그림자가 공간 변환, 3차원 대상물을 2차원으로 공간 변환한 산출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도 우리는 사실 절대적인 어떤 사물이 있고 개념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다 우리 뇌 속에서 만들어낸 왜곡된 결과들이거든요. 이제 이 그림은 어떤 수도원에 있는 창 5군데에 있는 사진을 찍은 거를 이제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한꺼번에 이제 모아놓은 겁니다. 이 김인중 신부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추상이 더 실제적이다. 그래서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뭔가? 어차피 우리가 구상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다 우리 뇌가 주관적으로 왜곡시킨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는 이런 사물 하나도 우리 뇌에서 왜곡시킨 추상적인 대상, 주관적인 대상입니다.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추상이 더 실제적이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모든 것은 추상이다. 구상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표현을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추상화라는 것은 작가는 무언가를 던져 놓으면 느끼는 사람은 제각기 자기들의 관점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매력을 가진 거죠. 문제 공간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솔루션 공간이라고, 해의 공간이라고도 말하기도 하는데요. 변수가 하나인 것은 우리가 보통 이런 이제 2차원 그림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변수가 두 개면 3차원 그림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두 개의 변수로 이루는 공간은 사실 바닥에, 2차원 바닥에 깔려 있는 거고, 3차원으로 올라와 있는 것은 깔려 있는 각 변수 조합의 매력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함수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공간을 2차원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3차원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변수가 n개면 N차원 공간을 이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전통적인 문제 해결 방식은 변수를 직접 다룹니다. 그러니까 변수가 사람의 시야 안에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선형 회귀를 들 수 있는데요. 여러 데이터들의 집합이 있고 이 데이터들의 상호관계를 가장 잘 만족하는 1차 함수를 만들어라. 이제 이런 오더가 떨어졌으면 결국 이제 x1부터 xn은 데이터들이 들어오는 값이고 결국은 a1부터 an까지의 계수들의 조합을 최적화하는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변수가 a1부터 an까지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변수가 우리들의 시야 안에 있는 상태로 문제를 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신경망으로 가면 변수가 사람의 시야 바깥 공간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요 가운데 부분이 공간 변환에 해당하는 겁니다. 근데 관계의 반영이 그렇게 만족스럽지가 않았습니다. 자, 생각을 해보면 공간 변환이 일어나서 추상화를 한다는 것은 우리 시야에 있는, 우리 눈앞에 있는 정보가 한번 흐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직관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눈앞에 놓고 처리를 해도 힘든데 다른 공간으로 던져버리고 거기서 처리를 하면은 오리지널 공간에 있던 정보를 많이 손실당하면서 시작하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오리지널 공간에 있는 정보를 약간 잃어버리면서 다른 공간으로 보내면서 거기서 나오는 관점들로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플러스 요인과 마이너스 요인이 있는데 아마도 플러스 요인이 마이너스 요인을 압도하지 못했다. 그래서 전형적인 신경망들이 그렇게 인상적인 결과를 못 줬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연유로 신경망의 암흑기를 맞게 된 거죠. 그럼 이제 2012년에 제프리 힌턴 교수가 혁명을 일으킨 알렉스넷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 변환을 어마어마하게 늘렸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만족스러운 느낌은 들지 않았다. 근데 이제 2017년에 Transformer Attention이 출현합니다. 그래서 이 기존의 신경망들이 좀 약했던 관계의 반영을 노골적으로 관계를 계산하는 모듈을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서 한번 성능이 점프를 합니다. Transformer Attention은 관계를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두 개의 숫자로 하나의 단어를 표현한다고 합시다. 2차원 좌표상에 단어들이 하나씩 찍히게 됩니다. Transformer Attention이 훈련을 하고 나면 의미가 비슷한 단어, 관계가 깊은 단어들 가까운 공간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러면 경쟁이라는 단어가 있다. 스포츠나 축구에서 경쟁이 심하니까 이 근처에 붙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학교나 공부 이쪽에서도 또 경쟁은 심하거든요. 그럼 경쟁은 어디다가 놓아야 될 거냐? 이 가운데 놓아야 될 건가? 그래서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있겠죠. 그죠? 이런 것들을 서로 간의 관계를 반영하면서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이런 2차원 공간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 그러면 3차원 공간을 쓰면 좀 낫죠. 그죠? 그렇지만 여전히 턱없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현대의 LLM들, Large Language Model들이 이 차원을 계속 늘려왔습니다. 아마 요즘은 이게 10,000차원도 넘어갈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의 토큰은 하나의 벡터로 표현된다.
예를 들면 송아지가 512개의 숫자로 표현됐다고 합시다. 이렇게 시작한 송아지라는 벡터는 이런 변환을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이런 변환의 근거는 뭐냐면 데이터 집합에서 다른 단어와 송아지의 관계를 반영해서 계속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Transformer Attention은 끊임없이 표현을 변환해가는 시스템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2017년의 Transformer Attention 논문이 번역 논문으로 시작합니다. I had dinner at an Italian restaurant 이런 영어가 있으면은 한글로 번역을 한다면은 나는 이탈리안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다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겠죠. 이런 번역 과정을 언어학적인 지식이 없이 데이터만으로 관계 계산과 추상화를 통해서 번역을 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조금 더 상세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토큰은 뭐 설명이 편의상 그냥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큰들 간의 상관관계를 반영해서 각 토큰들의 표현을 수정을 합니다. 그런 다음 출력 단계로 넘어갑니다. Decode라고 하는데요. 출력단에서는 나는, 이탈리안, 식당에서, 저녁 뭐 이런 식으로 토큰을 하나하나 생성해 나갑니다. 그래서 이 하나하나 생성을 해 나가는 과정의 중간에 한 시점을 끊어 보겠습니다. 나는 이탈리안 식당에서까지 출력이 된 상태에서 이들 간의 상관관계를 계산을 합니다. 이걸 반영해서 출력 토큰들 표현을 수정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지금까지 출력된 토큰들, 이들 간의 또 상관관계를 계산을 해서 반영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저녁이라는 토큰이 지금까지의 문맥에 가장 어울리는 다음 토큰이다, 이런 결론을 내고, 이런 방식으로 토큰을 하나하나 내놓는 방식입니다. 전형적인 생성 AI가 이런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이런 또 추상화가 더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공간을 변환하는 방식을 계속 바꿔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언어 language model에서 성공을 하니까 이거를 다른 분야에서 한번 적용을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이미지 조각이라든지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 이런 것들을 토큰으로 사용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토큰으로 삼아서 트랜스포머를 만들어 보니까 그런대로 잘 작동을 한다. 제가 이걸 봤을 때는 아, 이런 재밌는 아이디어이기는 한데 이런 장난감 같은 아이디어로 뭐가 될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한 2년 지나니까 아미노산을 기본 토큰으로 해가지고 천년의 도전이라고 하던 단백질 3차원 구조 문제를 거의 정복하다시피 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를 가지고 챗GPT나 제미나이, 코파일럿 같은 데서 프로그램을 만들어내죠. 자, 그러면 사고하는 과정에서의 개념들, 움직이는 과정에서 위치 이런 것들이 다 가만 생각해 보면 상대적입니다. 트랜스포머에서 토큰도 다른 토큰들 간의 상대적 관계를 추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학습을 하고 표현을 변환하고 하는 것들이 토큰들 간의 상대적 관계를 가장 합리적으로 반영하기 위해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은유적 능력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고등교육은 긴장도 높은 은유 감지 능력을 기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와 비전문가를 가르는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가 이 감당할 수 있는 은유적 긴장도의 깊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오일러가 150년 전에 E의 파이 i승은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정리를 발표했습니다. 수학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수학자들이 당시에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개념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결합해가지고 마이너스 1이라는 숫자를 만들었. 그러면 왜 그 많은 수학자들 중에서 오일러가 이걸 제일 먼저 발견했을까? 다른 수학자들은 E와 파이 i를 알고 있었고 오일러는 이걸 느끼고 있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은유적 감지 능력이 달랐던 거죠. 우리가 이제 만드는 문제 해결 프로그램들, 최적화 알고리즘이라든지 AI 프로그램 이런 것들의 수준도 자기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에 존재하는 은유적 관계 이런 것들을 감지하는 능력에 따라서 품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1부고요. 2부에서는 Transformer Attention에서 조금 더 깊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